태국에 사는 섭섭입니다. 아, 오늘은 아, 쿤체 국립공원 자락에 있는 아, 마을로 가는데요. 오지 마을입니다. 아, 좋은 꿀을 아, 오늘 채집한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은 장인어른께서 아, 동행해 주십니다. 아, 갈 길이 멀, 멉니다. 오지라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카이먼 가입니다. 닭을 오랫동안 삶아서 찢어서 이렇게 토핑을 하고, 이 밥은 닭 육수 국물로 밥을 쪄가지고 한 요리인데요. 담백하고 아, 저희 입맛에 딱 맞습니다. 여기 고산 지역은 정부에서 관리하는 지역이랍니다. 그래서 농약 사용이 금지되어 있어 아, 유기농 차만을 재배한다고 합니다. 청정 지역에서 나는 꿀맛은 어떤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아, 제가 참 멀미를 잘 하지 않는데 오늘 멀미가 납니다. 진흙탕 길도 건너가고 험난한 길을 예정을 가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자, 굽이굽이 돌아서 왔습니다. 여기 아, 민가집인데요. 여기서 벌꿀을 자, 채취하는 모양입니다. 사와디캅. <laughs> 사바이디 마이캅. <laughs> 어, 이, 여기가 고도계를 찍어 보니까 보이십니까? 천백팔십 정도 고도입니다. 아, 진짜 여기 숨을, 어, 차 내려서 숨을 쉬니까 폐가 뻥 뚫립니다. 야, <laughs> 여기서 살면은 진짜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해발 천백팔십에 있는 천혜 자연 속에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병아리들, 어디 가나 병아리들이 있네. 야, 오, 여기는 큰 닭이 있는데. 아, 이쁜 닭인데요. 야, 벌꿀을 제 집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게 벌통이 있네요, 벌통. 네. 아, 남편. 야, 이거 자연 그대로의 음, 벌집, 벌집입니다. 이 벌통만 이렇게 놔두면 벌들이 자연적으로 꿀을 채집해서 이렇게 벌을 모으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야, 벌들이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야, 자연 벌집이네요.
We don't take this.
아, 아, 베이비.
This uh, don't take
어,
this. Uh, we can eat.
겠잇.
<laughs> Yeah, yeah.
어, 아, 아주 작은 벌입니다. 이 작은 벌들이 다양한 아, 꽃에 접근해서 아, 아주 작은 꽃에 있는 꿀들을 모을 수 있다고 해서 장 벌꿀이 좋다고 들었습니다. 이 벌통 한 일 미터 가까이 있는데 저한테는 벌들이 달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쫄리네요. <laughs> 벌꿀을 모으고, 자, 애벌레들은 저기 다시 통에 넣을, 넣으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자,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벌집을 만들다 보니까 아, 꿀이 그렇게 많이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small, small.
Mm, small, small bee here.
<laughs> 오케이.
Yeah, yes.
예.
Finish.
어, finish.
Yeah, yeah, yeah.
<laughs> 자, 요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채밀을 합니다. 여기는 원심 분리 채밀 기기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수작업으로 채밀을 하고 있습니다.
Oh yeah. 切回。
오케이.
莫为何还那哦，你还有哦呀，关起啊这开了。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하루 정도 이렇게, 아, 놔둬야지 꿀이 이렇게 받아진답니다. 아, 벌집을 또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아, 이게 안에 여기 새끼벌이 들어있는데 통째로 먹어도 몸에 좋다고 합니다. 아, 보약입니다, 보약. 아, 이 좋은 벌꿀을 저만 먹기에는 참 죄송스럽습니다. 한번 구독자님도 먹을 수 있도록 방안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Yeah.
어, 이 개들이 또, 아, 외지인 냄새를 맡고 얘들이 경계를 하는 모양입니다. 어? 나이가 들면 이게 병원 문제만 없다면은 여기도 아주 공기 좋고 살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이 차 나무입니다. 차. 이걸 말려서 닦으면 차가 된답니다. 여기는 주로 아, 꿀이 주 생산이 아니고
You also.
차, 차를 생산하고 그리고 커피를 생산하는 두 가지를 하고 있답니다. 이런 데서 한 달 정도 릴렉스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구독자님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차 공장에 왔습니다. 정부가 여기 약 치는 걸 금지해서 어, 약을 안 치는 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 유기농 차입니다. 유기농 차. 어, 차 공장이 제법 생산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투차이스웨이. <laughs> 오, <laughs> 야가 대빵.
ไฟที่ เกาะไฟที่เกาะ number one
넘버원. 넘버원. 어. <laughs> 이야, 정신없이 쪼 먹네. 지금 방콕 같은 데는 삼십오 도, 사십 도 밤에도 그런데 여기는 쌀쌀해서 아, 이불을 두 채 덮고 잤습니다. 자, 어제 채밀했던 꿀이 지금 이렇게 받아져서 옮기고 있습니다. 아, 이 꿀 색깔은 아주 맑고 청명합니다. 맛은 어떨까요? 음, 아, 꽃에 그 수천 가지 향이 배어있는 맛입니다. 여기 나는 커피 나무에서 커피가 굉장히 질이 좋답니다. 어, 이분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은 돌창 커피보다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가까이 아, 카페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ครับบอก มั้ง
아, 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어, 어, 있네.
อืมอืม
어.
จะเอาอะไรดู
아, 아, 카페 라떼? 라떼, 라떼.
ลาเต้เป็นอันไหน อ๋อเออ นี่นี่
아, 라떼, 라떼, 라떼. 아, 향이 좋고 산미가 좀 더 있고 풍부합니다.
นี่ปฏิบัติของของคนไทยของโรงเรียนปุ๊บ ทุกปี จะต้องมีการไหว้ ครู
아, 선, 선생님이 열두 분이고 학생이 칠십육 명이랍니다.
อ่า อ่าเดี๋ยวตามสบายครับเดี๋ยวผมพาพาพา แอล เลยครับครับผม
<laughs> 한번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야, 야, 이 그림 같은 자연 속에 이 학생들이 배우는 학교가 있네요. <laughs> 아, 저 선생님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 시골에 학생 수가 그래도 칠십육 명이면 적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다 집에 또 좋은 벌꿀이 있다고 해서 뭐 구경하러 갑니다. 아, 이 공기는 진짜 어디서 이런 신선한 공기를 숨 쉴 수 있을까요? 야. 아, 테스트.
Yes. ถ้าเขาว่าตรง นั้นน่ะ ถ้าว่า น่ะย่าเนี่ย อืมต้องคือมันมีเอาเอาพาที่เมื่อน่ะว่าต่างๆฉันหน่อย พาต่างๆ มันมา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음, อร่อย มาก
หวาน กลม
มันจะ ไม่ออก
ๆ 어, หวาน หวาน.
อืม
음,
ผ่าตาต่างกองจะจะ ผ่าผ่าบามานะลงเวแล้วขี้ออกมัน จะลง เออ เออ
อืม แม่น ลงไว้อืมมันต้อง ซองมันลืม
어, 자, 자꾸 먹으라 하는데 이거
สิบสอง ร้อย เอาสิบ สิบห้า
แกมามา แปลงกับพี่พาต่อ มากะ
저만, 저만 좋은 거 먹게 되니까 좀 안타깝습니다만 구독자 여러분 대신해서
เออ พี่บ้า แต่ กำลังพูดติดเจ้า มันซื้อเตียงใหม่ ซื้อ
ที่ ยังร้าน
저도
หู้เหรอ
เจนอ่ะแต่เจน ฮะ
제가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เออล่าง ล่างล่างเจ๊ใหม่หู้หมด แล้วแหละ
많이 먹어봐야 좋은 꿀 맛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ร้าน อย่างก็ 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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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ไทย
นี่หู้นี่นะ
알라이, 알라이, 알라이 가.
ไทย หัวเดี๋ยวสวรรค์หก
ขี้พึ่ง this this uh this this this
어.
ไข่มัน
ไข่มั้ง เออมาตรงไว้อันนี้ กิโลสามร้อยนี่ ไม่ไม่กิน
ไข่มา 어. กินได้ไหม
ไม่ได้
เอา ทา
ไม่ได้ 이 왕초 목소리가 제일 우렁찹니다. 강모가지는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좋은 유기농 아삼차도 마시고 여기서 생산되는 유기농 커피도 맛보았고 아주 좋은 경험을 하고 갑니다. 그리고 아주 귀한 꿀도 얻게 되어서 아주 흡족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